도민의 성원으로 지난 한 해 미래를 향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먼저 본예산 구조 이천억 원, 국고예산 칠조 칠천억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둘째, 국가 공모사업의 역대 최대인 백구십 건 국비 일조 육천삼백사십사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국립심뇌혈관센터, 바이오헬스 융복합 지식산업센터, 대한민국 체육인재개발원 등 열세 개 국공립기관과 센터를 유치했습니다. 내년 도정 목표는 더 새로운, 더 청정한, 더 행복한 으뜸 전남 실현에 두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청정과 그린, 바이오와 첨단, 매력과 으뜸, 행복과 이음 등 전남의 팔 대 전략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내년을 이공오공 전라남도 탄소 중립 추진 원년으로 선포하고 확고한 탄소 중립의 기틀을 다지겠습니다. 글로벌 에너지 신산업 선도 그린 전남입니다. 전남의 풍부한 재생에너지 자원과 에너지 융복합 밸리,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를 기반으로 그린 뉴딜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